공삼사이삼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파라다이스입니다. 파라다이스의 테마는 카지노이, 가, 있습니다. 파라다이스, 은, 는 동사는 천구백칠십이 년 사월 이십칠일 설립되었으며 이천이 년 십일월 오일자로 코스닥 시장에 상장되어 코스닥 시장에서 매매거래가 개시됨. 서울과 인천, 부산, 제주에 각각 총 네 개소의 외국인 전용 카지노 사업장을 운영하고 있으며 인천을 제외하여 카지노 부문으로 속해 있고 복합리조트 사업 부문에 인천 파라다이스 시티 카지노가 속해 있음. 충청남도에서 파라다이스 스파 도고를 운영하고 있으며 일본 내 카지노 영업 마케팅을 위한 해외 법인이 있음. 기업 개요 대시 천구백칠십이 년 사월 카지노 영업 및 부동산 임대업 등을 영위하기 위해 설립되었으며 서울 워커힐 호텔, 제주 메종 글래드 호텔, 부산 파라다이스 호텔 등에서 영업하고 있음. 대시 주요 사업 부문은 카지노 사업을 비롯해 호텔 사업, 기타 부대 사업, 스파 등으로 구분되며 매출의 대부분이 카지노 사업을 통해 발생하고 있음. 대시 국내 카지노 사업체는 총 열일곱 개이며 이중 외국인 전용 카지노가 열여섯 개, 내국인 대상 카지노가 한 개로 과점 형태의 사업을 영위하고 있음. 재무 대시 호텔 투숙객의 회복에 따른 호텔 부문 매출 증가에도 코비드 열아홉 장기화로 외국인 브이아이피 입국 제한에 따른 카지노 및 복합리조트 부문의 매출이 부진한과 전년 대비 매출 규모 축소 대시 원가 및 판관비 부담 완화로 전년 대비 영업손실 규모 축소되었으며 법인세 비용 발생 및 금융수지 저하에도 투자 부동산 처분이익 발생 등 기타 수지 개선으로 순손실 규모 축소 대시 방역정책 개선으로 외국인 관광객 수 회복에 따른 카지노 브이아이피 이용객 증가, 호텔과 복합리조트 투숙객 증가로 매출 회복이 기대되나 일회성 수익 제거로 수익성 개선은 제한적일 듯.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일일 십오 시 십칠 분 기준 장중 파라다이스의 시가총액은 일조 사천구백십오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파라다이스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이십사 위입니다. 파라다이스의 상장 주식수는 구천구십사만 이천육백칠십이 주입니다. 파라다이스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파라다이스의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마이너스 구십칠 점 공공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마이너스 오십오 점 공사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마이너스 이십오 점 팔팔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오백칠십팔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만 사천사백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일 점 공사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육백구십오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백육십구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일 점 일사 배, 만 사천삼백팔십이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 슬래시 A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에 사 점 공공이며 목표 주가는 이만 천삼백오십칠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오백십구 번지억 원, 마이너스 팔백육십이억 원, 마이너스 오백오십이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육십칠 번지억 원, 마이너스 천육백육십구억 원, 마이너스 칠백팔십육억 원입니다.
파라다이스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백이십구 번지 이십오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천칠백삼십 점 육삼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적당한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삼백사십육 점 오삼이며 전일 대비해서 이십일 점 삼이 마이너스 영 점 구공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칠백오십오 점 사칠이며 전일 대비해서 사 점 팔팔 마이너스 영 점 육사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파라다이스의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일일 십오 시 십칠 분 기준 장중 현재가는 만 육천사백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만 육천칠백오십 원보다 삼백오십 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만 육천삼백사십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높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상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볼 수 있겠습니다. 파라다이스의 종가는 만 육천사백 원이며 주가가 파라다이스의 이십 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파라다이스의 종가는 만 육천사백 원이며 주가가 파라다이스의 이백사십일 이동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과 사백팔십일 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백이 퍼센트입니다. 금일 파라다이스는 는 거래량 오십구만 이천칠백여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구천팔백오십칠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신한금융투자에서 구만 이천오백삼십일 주, 한국증권에서 칠만 천여든한 주, 키움증권에서 육만 오천오백칠십삼 주, 킬로바이트증권에서 오만 이천구백육십칠 주, 모건스탠리에서 사만 오천칠백칠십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구만 천이백이십팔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구만 백 주, 신한금융투자에서 육만 육천이백이십오 주, 삼성에서 오만 육천구백일 주, 모건스탠리에서 사만 사천구백삼십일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은 십구만 구천팔백십사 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오십오만 사천육백일 주만큼 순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카지노 관련